안녕하세요, 주주님들. 주소연입니다. 오늘 우림피티에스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자, 현재 투자 경고 딱지가 붙어져 있어요. 자, 그래서 진짜 어마어마한 호재들이 준비가 돼 있는데도 쉽게 이 전고점을 갱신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 고점 갱신 언제 할까요? 이거 정확하게 아셔야 되겠죠? 자, 제가 여의도 지인들 총동원해서요. 자, 오늘 정보 하나 받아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 확인을 해 보니까요. 자, 이 우림피티에스 고점 갱신하는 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빠르게 확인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주가는 정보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자, 하지만 내가 정확한 정보를 알아야 이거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자, 이 정보는요, 뭐 뉴스를 검색하고 찾아다니셔도 자, 만나지를 못하세요. 자, 오로지 제가 드리는 거니까 자, 빨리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조만간 고점 뚫고 터질 거예요. 이 타이밍 잡으셔야 되겠죠? 자, 제가 이렇게 100번, 1000번을 말씀을 드려도 자, 소용이 없더라고요. 주주님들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세요. 010-2718-9452, 010-2718-9452 우림. 자, 문자 남겨주세요. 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정보 무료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는데요. 나는 좀 빨리 받아봐야겠다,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이 정보 조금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시겠죠. 자, 현재 주주님들 지금 이거 고민하실 때가 아니에요. 자, 언제 고점 넘고 터질지 몰라요. 이거 빠르게 확인하셔야 되잖아요. 그쵸? 자, 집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주님들 어차피요, 될 일은 되고 안 될 일은 안 돼요. 지금 내가 내 주식에 정말 최선을 다한 것 같은데 뭔가 잘 안 풀린다. 그러면 그건 주주님들이 뭐 잘못을 하거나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어차피 이 세력들 때문에 그렇게 될 일이었던 거거든요. 자, 잠시 이참에 쉬어가셔도 늦지 않습니다. 자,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자, 더 잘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셨죠? 자, 저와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요. 010-2718-9452, 010-2718-9452 우림. 자, 이 번호로요. 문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정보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우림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나중에라도 뭐 개인정보라든가 뭐 금전적인 요구 이런 거 전혀 안 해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늦지 않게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와 언제 어디서 어떻게 터지는지 이 날짜 확인하셔서 제대로 타이밍 잡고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010-2718-9452 우림. 자, 문자 남겨주세요.
아, 주주님들 잠시만요. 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의 의미로요. 제가 아주 근사한 선물을 하나 드릴 건데요. 자, 지금 2026년 1월 16일 지나고 있는데요. 자, 오늘 들어온 따끈따끈한 급등주예요. 자, 매일같이 저도 받아보면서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자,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없으시죠? 자, 내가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상한가를 간다. 야, 이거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자, 그리고 주주님들 많이들 여쭤보시는데요. 급등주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이나 이 세계 주식에는요, 이 절대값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게 주식 발행수라는 건데요. 다들 들어보셨죠? 자, 이 절대값에서는요, 이 세력들이 미리 매집이라는 거를 해요. 이 매집이 차곡차곡 쌓이고 나면 이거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이 시중에 이 물량을 파는 사람이 없겠죠. 자, 그러면 품귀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고 이 호가창이 상당히 얇아져요. 자, 그런 상황에서 급등 기사가 이렇게 나왔다? 그럼 어떻게 돼요? 자, 빵 하고 엄청나게 터지는 거죠. 자, 이게 급등의 원리인데요. 자, 이러한 급등주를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같이 수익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급등주 또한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나는 꼭 수익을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2718-9452 소연, 010-2718-9452 소연. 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 종목명하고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만 딱 보내드릴 거니까요. 빠르게 받아보시고요. 이 폭등 기사가 나가기 전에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타이밍만 제대로만 맞추시잖아요. 자, 내 계좌 빨간색으로 물들이는 건 정말 시간 문제예요. 자, 제가 보내드리는 건요. 이건 초등학생이 봐도 와, 이거는 대박인데 할 수 있을 정도의 진짜 엄청난 S급 급등주니까요. 자, 주주님들 이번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010-2718-9452 소연, 010-2718-9452 소연 두 글자 남겨주세요.